산출 방법, 보험자 또는 기관에서 산출한다. 우리가 하지 않는다. 표가 다 있다. 해당 품목의 각 지역에 따른 표준적인 수확량으로, 사실 논작물하고 밭작물 같은 경우는요, 지역별로 산출이 많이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과수는 품종, 재배 방식, 수령별, 품재수. 근데 논 밭작물 같은 경우는 지역별, 품종별 이렇게 많이 해요. 지품별 또는 품종 없이 그냥 지역별. 참고로 알아놓으시면 돼요. 아, 논밭작물은 지역에 따른, 과수는 품재수 또는 품수에 따른 표준적인 수확량으로 이미 전문가분들이 다 산출해놨다. 그 산출된 표준 수확량에 내 농지의 경작 요소를 적용하면 내 농지의 표준적인 수확량이 나온다. 근데 그 표준적인 수확량이 꼭 그만큼 수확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아, 이게 표준입니다. 이거잖아요. 그쵸? 네. 좋아요. 표준 수확량. 표준 수확량이 만약에 10회 기준 농금원 이론서에 추가가 되면 전 그렇지 않길 바랍니다. 어렵진 않은데 너무 많아요, 공식이. 품목별로 표준 수확량의 산출식이 다르다. 예를 들어 포도. 품수별로 기관에서 산출한 표준 수확량에 내 농지의 경작 요소를 포도는 면적을 적용하래요. 근데 면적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 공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양파. 지역별, 품종별, 지품별. 아까 제가 논밭작물은 지역별, 지역별. 산출돼 있는 표준 수확량에 이건 주로 이제 면적 단위로 돼 있어요. 1000제곱미터 10아르당 몇 킬로그램 이렇게. 뭐 이거 1000으로 나누면 제곱미터당이 되겠죠. 이렇게 산출되어 있는 표준 수확량에 내 농지의 경작 요소, 습기 유형 지수, 조, 중, 만생종, 중만생종 그런 거 있잖아요. 멀칭 유형 지수, 내 농지의 경작 요소를 적용하면 내 농지는 이만큼이 표준이에요. 이만큼 수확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이만큼이 표준이에요. 네. 자, 표준 수확량 개념 잡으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개념은 이제 확실히 잡으셨으니까 우리에게는 의미는 평년 수확량을 산출하기 위한 수단. 자, 그럼 평년 수확량 지금까지 많이 봤어요. 평년 수확량 50에서 100% 가입 수확량. 피해율 할 때도 평수 및 평. 아, 기대되는 수확량 여러 번 들으셨어요. 좀 자세히 보자고요.
평년 수확량이란 평년에 농지 기후도 평년. 유난히 막 폭염이 오거나 뭐 엘니뇨가 오거나 이게 아니라 평년. 영농활동도 평년 수준. 뭐 특별히 뭐를 더하고 덜하고 아니에요. 평년 수준. 재해가 없었던 것도 아니에요. 평년 수준의 재해. 이따 나와요. 네. 모든 조건이 평범할 때 이 농지에 기대할 수 있는 수확량. 예상 수확량이죠. 뭐 기대할 수 있는 예상 수확량. 자, 올해 이 농지는 5,000kg이 예상됩니다. 기대됩니다. 평년 수확량. 오케이. 용도 볼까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이렇게 딱 정리해 놓은 거예요. 용도. 보험 가입금액의 결정 및 가입금액의 결정, 다른 말로 하면 가입 수확량의 결정이죠. 가입 수확량 평년의 50에서 100%, 5,000kg이에요. 아, 저는 2,500kg까지 할게요. 최저잖아요. 50%. 100%? 5,000kg 할게요. 6,000kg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50에서 100이에요. 보험가입금액의 결정, 다른 말로 하면 가입수확량 결정 및 보험금 산정 시 감수량 산정을 위한, 우리 지금 계속 수확감소 보장 방식을 예를 들어서 하고 있죠. 보험금 산정 시 감수량 산정을 위한 감수량 뭐였죠? 이만큼이 기대됐는데 사고가 발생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뭐가 나와요? 조사 수확량이 나오잖아요. 조사 수확량. 평가사 여러분들이 나가셔서 조사를 해봤더니 3,000kg이 실제 수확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감수량이 얼마예요? 2,000kg, 즉 평 마이너스 수가 감수량이잖아요. 수확 감수량, 그쵸? 미보상 있으면 차감하고, 즉 보험금 산정 시 감수량 산정을 위한 기준이잖아요. 얘가 5,000이 기준이잖아요. 5,000은 기준으로 3,000 빼니까 2,000. 평년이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걸로 나누잖아요. 미보상 있으면 빼고 감수량 산정을 위한 기준이다. 다른 말로 피해율의 기준이다. 그쵸? 용도. 빨간색과 노란색이 똑같은 말입니다. 네. 전제 조건, 자연재해가 없는 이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다 평년 수준으로 재해가 있었던 거예요. 전제 조건. 일단 여러분 여기서 우리 지난 시간에 자기부담 비율의 정의 왜 하는지, 그 다음에 미보상 감수량, 똑같이 평년 수확량, 이것도 여러분들 괄호 넣기 키워드, 여러분이 출제위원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다 저라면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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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넣기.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뒷부분에 전제 조건까지 암기 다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산출 방법을 좀 자세히 볼게요. 이번 시간은 이게 핵심이에요. 기대할 수 있는 수확량을 어떻게 산출할까요? 올해 이 농지에 기대할 수 있는 수확량. 자, 동그라미 1번부터 차례로 볼게요. 최근 5년 이내 농작물 재해보험에서의 과거란 가입연도 직전 5년이에요. 거꾸로 5년. 24년도에 가입한다? 그러면 19, 20, 21, 22, 23, 그리고 24년도 가입. 그러니까 24년도 가입할 때 과거 5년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한 경험이 있는 농지도 있고 없는 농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 신규 가입 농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일단 최근 5년 동안에 한 번이라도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한 경험이 있는 농지를 먼저 기준으로 해볼게요. 지금 24년도 가입을 위한, 가입할 때 가입 수확량, 보험가입금액 필요하니까 24년도 가입을 위한 평년 수확량을 어떻게 산출하나 보는 거예요. 5년 동안에 가입한 경험이 있는 과수원, 있는 농지. 최근 5개년에 수확량 및 표준 수확량에 의해 평년 수확량을 산출한대요. 24년도 가입을 위한 평년 수확량을 구하려면 최근 5년 동안에 뭐가 있어야 된대요? 뭐가 있어야 된대요? 수확량. 앞에 우리 조사 수확량, 수확량 이게 있어야 되고 또 뭐가 있어야 된대요? 표준 수확량 이게 있어야 된대요. 최근 5년에. 근데 엄밀히 말하면 여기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그 해의 평년 수확량도 필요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 24년도에 가입하려고 평년 수확량이 필요해요. 그러면 19, 20, 21, 22, 23년도에 평년, 표준, 조사 수확량이 각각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평년 수확량 구하는 계산 문제 보시면 이렇게 표가 주어지고 거기에 평년 수확량, 표준 수확량, 조사 수확량이 이렇게 쭉 데이터가 제시돼 있을 거예요. 19년도에 3개, 20년도에 3개, 21, 22, 23년도 쭉. 근데 5년 동안 전부 가입한 해도, 가입한 과수원도 있을 거고, 뭐 예를 들어서 19년도에 가입했어요. 20년도 가입 안 했어요. 20 가입 안 했더니 재해가 크게 왔어요. 21년도 가입했어요. 22년도 또 재해가 안 왔어요. 보험료 아까요. 가입 안 했어요. 또 재해가 왔어요. 가입했어요. 이런 식도 있을 거 아니에요. 5년을 다 가입했거나 5년 중에 한 번만 가입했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5년 중에 세 번만 가입했거나 경우가 다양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가입하지 않은 해에는 평년 수확량, 조사 수확량이 있을까요?
가입하지 않은 애 뭐 수확량 조사를 해요. 보험에 가입을 안 했는데 수확량 조사를 한다? 조사 수확량이 있다? 사고가 발생했다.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조사하는 거잖아요. 아니, 가입하지 않았는데 조사 수확량 당연히 없겠죠. 평년 수확량은요? 가입을 위해서 평년 수확량이 있는 거잖아요. 가입 수확량, 보험 가입 금액, 피해율. 우리 계속한 게 그거잖아요. 그러면 가입하지 않은 애는요, 평년 수확량도 없어요. 표준 수확량은요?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죠. 왜요? 왜요? 사실 가입하지 않은 애는 여기 표준 수확량 아무 의미가 없지만 산출은 가능하다고요. 이유는 기관에서 산출돼 있잖아요. 이 농지 경작 요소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만 대응하면 바로 표준 수확량 나오잖아요. 표준 수확량은 문제에 제시가 될 수도 있고 제시 안 될 수도 있다. 이거. 네. 좋아요. 자, 가입한 경험이 있으면 조사 수확량, 표준 평년 수확량으로 이런 데이터가 주어지고 5년 동안 주어지고 그 데이터에 의해서 24년도 가입을 위한 평년 수확량이 산출되는구나. 방법은 조금 이따 볼게요. 5년 동안 각 해에 이런 데이터가 필요하구나. 오케이. 자, 근데 가입 경험이 없고 올해 처음 가입해요. 24년도에 처음 가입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농지는 5년 동안 이게 없잖아요. 이게 없잖아. 가입을 안 했는데 표준이 어디 있고 평년이 어디 있고 조사가 어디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표준 수확량. 우리 다른 거 모르고 이 농지 경작요소 그냥 뭐 이렇게 반영한 딱 표준적으로 산출돼 있는 거에 이 농지의 경작요소만 반영한 표준 수확량을 평년 수확량으로 합시다. 과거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게 없잖아요. 5년 동안에. 이해되시죠? 표준 수확량을 품목에 따라 70% 또는 100%로 평년 수확량을 결정해요. 근데 거의 90%, 95% 이상의 품목이 표준 수확량의 100%를 평년 수확량으로 하고요. 신규 가입하는 경우에 아주 일부 품목, 몇 개 안 되는 품목만 표준 수확량의 70%를 평년 수확량으로 해요. 자, 중요한 거, 가입 경력이 없어. 그러면 데이터가 없지. 산출돼 있는 거에 내 농지에 그냥 딱 주수만 생각하세요. 다른 뭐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말고 사과, 100주만 곱했지. 그 주수만 곱해서 표준 수확량 그리고 100%를 평년으로 하는구나. 그래서 가입 수확량을 결정하고 보험 가입 금액을 결정하고 피해율 결정하는구나. 근데 일부는 70%를 적용한다더라. 자, 가입 경력이 있어. 한 년이라 1년이라도 있어. 그러면 그 가입한 해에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네, 세 가지를 이용해서 평년 수확량을 산출하는구나. 자, 여기까지 됐죠? 네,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이 세 가지의 데이터가 필요하다는 거. 네.